케이비에스 한민족 방송이 주최하는 이천이십 한민족 체험수기 공모가 곧 마감됩니다. 케이비에스 한민족 방송은 동포들에게 한민족의 정체성을 심어주고 우리말과 우리글을 보존하기 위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해마다 체험수기 공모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응모는 한민족의 정체성 확립과 우리말 보존을 위한 체험담, 전통 문화 계승, 그리고 한류 체험담에 관한 내용을 이백 자 원고지 이십 매 내외, 영상 및 오디오는 십 분에서 삼십 분 내외의 분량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까지 보내면 됩니다. 보내실 주소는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십삼, 케이비에스 한국방송 한민족방송 이천이십 한민족 체험수기 공모 담당자 앞 혹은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주체의식과 진솔한 우리말 표현을 심사 기준으로 공정한 심사를 거쳐 총 스무 명 선정하며 선정된 수상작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에 개별 통지합니다. 시상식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서울시 여의도 케이비에스 공개홀에서 진행됩니다.